오늘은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엔 에이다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앞으로 이 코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먼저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에이다 가격은 1,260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4시간 기준으로 고가는 1,289원, 저가는 1,238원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거래량은 약 1억 900만 개 정도입니다. 가격만 놓고 본다면 큰 변동은 없어 보이지만 차트의 흐름을 조금 길게 보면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6월까지의 흐름은 사실 좋지 않았습니다. 꾸준히 저점을 낮추면서 약세가 이어졌고 투자자들의 피로감도 상당했죠. 하지만 7월 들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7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강한 반등이 나왔고 그 과정에서 주요 매물대를 돌파해버렸습니다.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추세가 바뀌는 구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7월 말과 8월 초엔 1,400원대에 근접하기도 했고 이후 지금은 1,200원대 중반에서 자리를 다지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인 흐름으로 보면 단기적으로 중요한 구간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1,200원 초반의 지지선이고 두 번째는 1,300원 중반의 저항선입니다. 현재는 이 지지 구간 위에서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 이 선이 깨지지 않고 유지된다면 다시 한번 1,300원대 후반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1,200원이 무너지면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고 그럴 경우 1,100원대 초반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당장 하락에 대한 공포보다는 단기 눌림 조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이슈는 무엇이 있을까요? 에이다는 지금도 끊임없이 네트워크 개발과 확장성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Hydra라는 확장성 프로토콜을 적용하면서 거래 처리 속도를 높이고 스마트컨트랙트 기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디파이와 NFT 영역에서도 에이다 기반 프로젝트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직 이더리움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꾸준히 온체인 활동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즉, 단순히 가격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 자체가 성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스테이킹 구조입니다. 에이다는 초창기부터 스테이킹을 통한 보상 체계가 잘 설계되어 있었는데 지금도 많은 장기 투자자들이 이 구조 때문에 꾸준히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가격 안정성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단타 매매로는 다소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꾸준히 이자처럼 보상을 받으면서 홀딩할 수 있다는 강점이죠. 시장 심리적으로 보면 알트코인 대부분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최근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에이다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다는 겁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에이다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수급도 나쁘지 않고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유동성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처럼 급격하게 무너질 가능성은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1,200원대 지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구간이 단단하게 지켜지면 자연스럽게 1,300원대 돌파를 시도하게 될 겁니다. 그 선을 넘는 순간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도 달라지겠죠. 1,300원대를 돌파하면 1,400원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고 거기서도 힘이 붙는다면 1,500원대까지는 무리 없는 흐름이 가능합니다.
물론 시장은 늘 양방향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만약 지지가 무너진다면 1,100원대까지 밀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트워크 성장세와 개발 로드맵을 고려하면 장기적으로는 상승 가능성이 여전히 높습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자라면 지지와 저항 구간을 잘 활용해 트레이딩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하고, 장기 투자자라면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게 현명합니다. 중장기적으로 에이다의 핵심 포인트는 결국 생태계 확장입니다. 단순히 거래 속도가 빨라지고 수수료가 낮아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위에서 얼마나 많은 프로젝트들이 돌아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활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지금처럼 디파이와 NFT 분야에서 입지가 조금씩 늘어나고 개발자 커뮤니티가 꾸준히 성장한다면 에이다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커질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글로벌 시장 분위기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장기 강세 국면에 들어간다면 에이다를 비롯한 알트코인들도 자연스럽게 힘을 받게 됩니다. 특히 에이다처럼 기술적으로 탄탄하고 커뮤니티가 강한 코인은 시장이 상승할 때 더 큰 폭으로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비트코인 강세장에서 에이다는 항상 평균 이상으로 움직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에이다는 단기적으로는 1,200원 지지를 지켜내는지가 중요하고, 중장기적으로는 네트워크 성장과 생태계 확장이 가치 상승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당장 눈앞의 조정에 너무 흔들릴 필요는 없고 차트를 보면서 분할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긴 호흡으로 본다면 여전히 긍정적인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 그냥 한번 듣고 지나칠 내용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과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먼저 왼쪽에 보이시죠? 실제로 저에게 들어온 문자들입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을 수 있나요? 참여합니다. 이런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연락을 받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없다면 이런 문의가 올 리가 없죠. 이미 수많은 분들이 제 정보와 전략으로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강조된 글씨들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5일 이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제공. 여기서 잠깐 양봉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차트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건 그냥 오를지도 모르는 코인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5일 안에 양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과 그 진입 타이밍, 즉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혼자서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잘못 들어가면 단기 변동성에 휘말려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저는 시장 흐름, 거래량, 매물대, 뉴스까지 전부 분석해서 기계적으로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전 매매 감각과 데이터를 결합해서 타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높은 겁니다. 두 번째, 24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저를 따라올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 달리 24시간 열려있죠. 주말, 공휴일, 심지어 새벽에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 매매하다가 갑자기 가격이 확 떨어지면 어떡하시겠어요? 당황해서 손절하거나 그냥 방치하다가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는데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지금 일부 매도하세요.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알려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료X 100% 무료. 정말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 타점, 대응 전략 전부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결과로 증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제 정보를 받아서 그대로 따라해보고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와 브랜드가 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100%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시죠? 문자로 신호 전송. 이게 전부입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한 뒤 바로 아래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 순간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가능 종목과 타점, 실시간 대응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은 시간과 함께 가치가 떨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진입 타이밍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면 길수록 손해입니다. 여러분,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저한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 타점으로 18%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 계좌였는데 3주 동안 받은 타점과 실시간 대응만 따라해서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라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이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기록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저는 하루 이틀 하고 마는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다. 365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대응합니다. 주말이든 새벽이든 변동이 있으면 바로 연락드리는 시스템이 이미 구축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고 그 움직임을 바로 캐치해서 알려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더 구체적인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보내드립니다. 두 개 다 등록해 주시면 정보의 빈틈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5일 이내 양봉 가능 코인 타점 제공, 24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100% 무료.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1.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손에 들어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될 겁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